반갑습니다. 김영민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참 위대한 나라예요. 능력 있고 재능 있는 인재들이 정말 많고 하고자 하는 의지를 가지고 똘똘 뭉치면 좁은 저변으로도 엄청난 국제 경쟁력을 만들어내왔던 나라입니다. 사실 이 나라의 모든 문제는 두 가지로부터 기인되죠. 무능한 리더십이나 강성한 카르텔. 애초에 이 나라가 그렇습니다. 일으킨 사람 따로 있고 불평하는 사람 따로 있는 나라. 책임지는 사람 따로 있고 남 탓하는 사람 따로 있는 나라. 이번 잼버리 사태가 딱 그 대한민국의 고질적인 문제를 보여줍니다. 조직위 신나게 해먹고 출장 신나게 해먹고 호화 크루즈에서 야영을 배우고 잼버리 한 적도 없는 나라에서 잼버리를 배우고 우리 지자체가 주도하니까 돈 더 주세요, 더 주세요, 더 주세요 하다가 국가 브랜드 가치 수천억 날려먹고 2030 엑스포 준비하는 부산 뒤통수 후려치고 이제 와서 지지자들 동원해서 정부 탓하고 있는 이 한심한 꼬라지. 굉장하죠? 그런데 이번에도 역시 수습하는 사람 따로 있습니다. 위대한 K수습의 신화를 써내려가고 있죠. 이번 판은 진짜 대통령의 결단이라고 봐야 됩니다. 제가 전직 이벤트 업자로서 20여 년간 먹고 산 나름의 내공으로 봤을 때 이번 잼버리 사태는 그냥 우왕좌왕하다 끝나게 내버려둬도 결국에 책임 공방 하다 보면 전라북도가 뒤집어 쓸 수밖에 없어요. 본인들이 주도한다고 그동안 요구하고 누린 자료들이 명확하니까. 그 요구에 정부가 적극 협조했으니까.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더 하고 떼쓰고 모든 게 준비되어 있어야 할 1년 전 시점에도 더 요구하고 더 받아갔습니다. 자신들 주도로 쓴 조직위 예산이 전 세계 조직위 중 top of top인데 모든 게 준비되어 있어야 할 대회 1년 전에도 전북지사가 특별 교부세 60억 더 달라. 그때 윤석열 정부는 어떻게 했습니까? 전폭적으로 지원하라. 달란 대로 다 줬죠. 그리고 하고 싶은 대로 다 했죠. 그런 면에서 보면 한겨레 신문 진짜 나쁜 사람들이야. 저 사람들이 1년 전까지 특별 교부세 요구해서 더 받아가 놓고 얼마 전 6월까지 93억 더 달라 그랬거든. 모든 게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어야 될 시점에 대회 두 달 전에 100억 가까운 돈을 더 달라 그랬다고. 그건 안 됐죠. 한겨레는 그거 가지고 지금 물타기 하고 있어요. 두 달 전 폭염 예산 묵살. 윤석열 정부 탓하고 있습니다. 1,000억을 써제낀 사람들한테 두 달 전에 다짜고짜 100억 내놓으라는 거 바로 처리 안 해줬다고. 그걸로 윤석열 정부 탓하고 있어요. 한겨레 기자님, 8월에 새만금 땡볕에서 야영하자고 본인들이 세팅해놓고 두 달 전에 폭염 예산 주세요. 이게 정상입니까? 어쨌든 망하게 냅둬도 책임 공방을 시작하면 결국엔 전라북도가 독박 쓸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지금 사실상 정부가 그들을 구해주고 있는 거죠. 지금 강력한 리더십으로 수습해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은 그럴 저력이 있거든. 이게 뭐 자랑인지 모르겠지만 대한민국은 행사 제작 기간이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나라입니다. 급조의 명가야. 이건 제가 인정합니다. 대한민국 이벤트 대행사들의 내공은 엄청나요. 예산만 있으면 지금 당장 아무데나 전화해서 무대 가로 10m에 LED 뒤에 백 쌓고 의자 1000개에 몽골 텐트 한 30개를 두릅시다. 세부 큐시트 언제 볼 수 있죠? 그러면 내일 드리겠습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거거든. 만약에 예산만 있잖아요. 행사를 내일 모레 합시다. 우당탕탕탕 하고 돼 있어. 그래서 이 나라는 리더만 잘 만나면 엄청난 결과를 만들 수 있는 나라다. 그래서 지금 수습에 대한 반응이 좋아요. 정부 주도로 지휘를 시작을 하고 일단 9일 하루 만에 4만 명이 사고 없이 대이동합니다. 숙소 배정까지 깔끔하게 끝나고 하루 만에 도시 하나를 옮긴 수준이죠. 지자체, 기업, 단체 등이 하루 사이에 매칭이 돼서 프로그램이 공백 없이 이어지고요. 그리고 11일 폐영식은요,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들이 기대했다가 가장 실망했던 그 K-팝 콘서트가 재편이 되는데, 잼버리 조직위가 예산은 예산대로 쓰고 누구지 하는 사람 모아놨던 그 콘서트, 이번엔 일단 뉴진스, 있지, NCT 드림 깔고 갑니다. 아마 세계 각국의 청소년들한테는 뉴진스 콘서트 하나로 아 오히려 좋아 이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요즘 핫한 한강 광화문 댄스 나이트 행사에도 잼버리 대원 2,500명 정도가 참석을 했더라고요. 참 뿌듯했습니다. 재밌게 놀더라고. 홍대에서 버스킹 체험도 하고 보령에서 머드 체험 행사도 하고, 지금 진짜 조직이 총동원돼서 현재 대한민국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콘텐츠를 쫙쫙 쥐어짜낸 것 같아요. 진짜 리더 무서워하면서 비상대책회의다운 비상대책회의를 한 것 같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놀이공원까지 구석구석 흩어져서 많은 대원들이 새만금의 악몽을 떨쳐내고 있어요. 물론 행사 본 취지와 다른 일정이지만 그래도 지금은 그들이 즐거운 마음으로 돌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인간적으로도 중요하지만 외교적으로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참 감사했던 포인트는 여러모로 주요 국가라고 할 수 있는 영국이 대회 운영에 강한 불만을 표출하면서 조기 퇴영을 했죠. 어쩌면 외교적으로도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은 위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건 또 보훈부에서 신속하게 영국 참전용사를 기리는 프로그램을 짜임새 있게 구성을 해서 제안을 한 거죠. 어떻게 그 시간에 이게 준비될 수 있었나 싶을 정도로 완성도 있는 제안을 해서 만족도 높은 이벤트를 만들어냈습니다. 그 짧은 시간에 이루어진 디테일이 어느 정도냐면 영국 단원 숙소 호텔 로비에 메디컬 센터를 차려서 의료 지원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그게 제일 만족도가 높았다고 해요. 그런데 그 메디컬 센터 이름을 글로스터 메디컬 센터라고 간판을 걸어놓은 거죠. 여기서 감동이 오가는 거죠. 참고로 글로스터는 6.25 때 파주 일대에서 중공군과 전투를 해서 서울을 사수했던 영국군 대대 이름입니다. 야, 디테일 센스가. 저는 지난번에 대통령님께서 천안함 용사의 이름을 한 명 한 명 부를 때 엄청 큰 감동을 받았거든요. 진짜 그동안 자기적인 탁현민 쇼만 보다가 뭔가 진정성 있는 이벤트를 계속 보게 되는 그런 느낌. 아, 이야기가 잠깐 보훈부 <laughs> 이야기로 샜는데 어쨌든 박민식 장관님 화이팅! 결론 내겠습니다. 잼버리가 곧 대한민국이다. 건국을 해서 자유를 안겨준 사람 따로 있고, 이건 태어나지 말았어야 될 나라야. 첫 단추가 잘못 끼워진 나라야. 건국을 부정하는 사람 따로 있고, 산업화로 먹고 살게 해준 사람 따로 있고, 그때 모든 게 잘못된 거야 원망하는 사람 따로 있고, 큰 행사 명분으로 해먹는 사람 따로 있고, 그 개판 쳐놓은 거 수습하고 책임지는 사람 따로 있고, 진짜 잼버리가 대한민국이다. 이번에도 역시 전라북도가 전라북도 했고 윤석열이 윤석열 했다. 끝! 아, 1850410 내시플라워.